50년 역사, 전국 최고 수준, 현장 맞춤형 치과기공 인재를 양성하는 대구보건대학교 치기공과. 대구보건대학교 치기공과는 체계적인 교육을 통해 현장 맞춤형 인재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학생들의 쾌적한 교육 환경을 위한 대구보건대학교 치기공과는 50대의 컴퓨터로 동시에 교육이 가능하고 최신 치과기공 기술의 동향을 반영한 CAD CAM 실습과 4가지 소프트웨어를 준비하여 교육하고 있습니다. 또한 넓은 강의실과 실습실 및 모형 제작실을 통해 실무적 능력을 높이고 있습니다. 대구보건대학교 치기공과는 산업체에서 필요로 하는 역량을 갖추기 위해 DHC 역량 기반 전공 커리큘럼을 구성하고 있습니다. 특히 치기공과의 capstone 디자인 교과목은 학생들의 창의적인 사고와 문제 해결력을 높여주며 이는 capstone 디자인 경진대회에서 두각을 보이고 있습니다. 대구보건대학교 치기공과는 교과목 이외에도 교과 기반 심화교육을 통해 산업체에서 요구하는 주문식 교육을 실시하고 직무 능력을 향상시킵니다. 그리고 기업체에서 우대하는 관련 자격증 프로그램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대구보건대학교 치기공과는 해외 취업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청년 해외 진출 사업인 해외 인턴십 프로그램을 소화함과 동시에 현지 산업체의 니즈를 해외 취업 특별반에 반영해 언어적 능력과 관련 자격증 교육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한 ICT 덴탈센터는 치과 분야 산업체 재직자를 대상으로 하는 교육 프로그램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체 교재를 활용한 맞춤형 프로그램을 통해 치과 산업 분야의 디지털화를 선도하며 지역 치과 산업체와의 상생 발전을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50년 역사, 전국 최고 수준, 현장 맞춤형 치과기공 인재를 양성하는 대구보건대학교 치기공과.